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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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훈. 자, 등차 수열 시작합니다. 등차 수열의 정의는 뭐냐? 어, 등차 수열의 정의는 우리 영어로는 arithmetic progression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에이피, 에이피라고 표현합니다. 앞으로 등차 수열을 선생님은 뭐 에이피라고 약자로 쓰면 등차 수열이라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등차 수열의 정의는 어떤 수에 차례대로 일정한 수가 더해져서 나타나는 수열입니다. 이게 교과서적인 정의입니다. 어떤 수에 차례대로 일정한 수, 일정한 수 얘가 공차입니다. 더해져서 나타내는 수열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일, 삼, 오, 칠, 구, 으아 가는 수열이 있는데 어때요? 이 앞에 맨 처음 일에다가 차례대로 일정한 수가 더해지지 않습니까? 그 일정한 수가 뭐, 바로 뭐죠? 그렇죠. 이씩 더해지죠. 그 일정한 수, 요 이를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? 이 등차 수열의 공차다 라고 말합니다. 공차. 이 공차가 존재하는 수열이 바로 등차 수열입니다. 오케이? 음, 이거예요. 배운 바 있죠? 그때 이 등차수의 일반항은 뭐 이게 첫 번째 항이고 이게 공차가 이지 않습니까? 일반항은 바로 뭐다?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? 이게 첫 번째 항 일 주고 이 두 번째 항은 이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두 번 더하죠? 맞습니까? 자, 요, 얘는, 얘는 뭐가 됩니까? 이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몇 번 더합니까? 세 번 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오케이. 그러면 요, 이 하나, 둘, 셋, 다섯 번째 항은 다섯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몇 번 더합니까? 네 번 더하는 겁니다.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쭉 갔을 때 일반항 A는 바로 뭐가 됩니까? 일반항 A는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몇 번 더하는 겁니까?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반항이 바로 일 플러스 두 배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 이런 규칙성을 갖고 있어요. 다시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 공차 이를 더해주는 거다. 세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 이를 몇 번 더해주는 거다? 두 번 더해주는 거다. 네 번째 항은 세 번 더해주는 거다. 다섯 번째 항은 네 번 더해주네. n번째 항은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해주네. 규칙성 발견. 이렇게 해서 등차수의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구한 얘를 전개를 딱 해봤더니 자, 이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습니까? 이게 일반항이더라. 아, 이게 등차수 일반항입니다. 구할 수 있겠죠?